시행과 사건에 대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시행이라는 거랑 표본 공간, 사건, 뭐 사건에도 근원 사건, 공사건, 전사건 이런 것들이 있어. 자, 나, 내용이 나와 있는 것처럼 보면은 우리가 이제 시행이라는 건 뭐야? 어떤 일을 하는 거지, 그지? 근데 그거를 어떻게? 동일한 조건에서 이제 반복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랬을 때 그것이 뭐 우연에 의해서 지배될 때 모든 가능한 결과를 알 수 있는 어떠한 실험이나 뭐 관찰, 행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시행이라고 한대. 이거 그냥 이렇게만 보고 넘어가고, 표본 공간이라는 것은 그 시행으로 할 수, 해서 나타날 수 있는 모든 가능한 결과의 집합을 우리가 이제 표본 공간이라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동전을 던졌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동전. 동전에는 뭐가 있어? 앞면과 뒷면이 있지, 그지? 요 H가 앞면이야. 그 다음 T를 우리가 이제 뒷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랬을 때 집합으로 표현할 때 앞면과 뒷면에 나올 수 있겠지? 자, 요걸 우리가 이제 표본 공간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만약에 주사위를 던졌으면 당연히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부분 집합으로 나타내, 아니, 부분 집합이라네. 요 전체 집합으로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이제 표본 공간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시행을 보면은 어, 사건이구나. 사건을 보면은 시행 결과 나타날 수 있는 현상으로서 우리가 앞에서 뭐 공부했어? 표본 공간을 이야기했을 때 뭐를 우리가 이제 사건이라고 하냐면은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을 말해줘. 써볼게요. 요거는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 요거를 우리가 이제 사건으로 봅니다. 그러면 부분 집합할 때 우리 어떻게 했어? 만약에 집합의 원소가 에이 원, 에이 투 해가지고 에이엔개 있을 때 요것으로 우리가 이제 부분 집합의 개수 구할 때 어떻게 했냐면 부분 집합의 자, 개수. 자, 부분 집합의 개수는 이에 뭘 썼냐면은 여기에 들어있는 원소가 몇 개야? n개지. 그럼 이의 n승. 요게 이제 여기다 n제곱 해준 요 전체가 뭐가 돼? 요게 이제 뭐야? 부분 집합의 개수가 됩니다. 이거 기억을 해도 이의 n제곱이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그러면 아까 위에, 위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만약에 동전을 던졌다. 동전 한 개 던졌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사건의 개수는 이의 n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주사위를 던졌다. 그때는 어, 그때는 사건의 개수는 이의 여섯 제곱이 사건의 개수가 되겠지. 아, 이거 왜 이의 n제곱이라고 썼냐? 이의 요거, 요거 동전 하나 던지면은 이의 이 제곱이 되겠지, 그지? 이렇게 사건의 총 개수를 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근원 사건, 근원 사건은 보면은 표본 공간의 한 원소로 이루어진 사건을 근원 사건. 즉 보면은 아까 이제 우리가 동전 던질 때 뭐야? 앞면으로만 이루어져 있거나 또는 뒷면으로만 이루어져 있거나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근원 사건이라고 하고, 공사건은 말 그대로 공이니까 뭐야? 없는 거야, 없는 거. 그래서 공집합에 대응하는 사건으로서 결코 일어나지 않는 사건. 전 사건은 전체니까 표본 공간 자기 자신의 집합으로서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면 얘를 통해서 용어를 다시 한 번만 정리해 보면, 주사위를 던졌다, 던졌으니까 이걸 뭐라고 그래? 우리가 이제 시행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주사위 던져서 나오는 일부터 육까지 전체의 집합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 무슨 공간? 얘를 표본 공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어라? 짝수의 눈이 나왔네. 짝수의 눈이 나오는 뭐가 일어났어? 사건이 발생했죠. 그래서 사건이 되고, 그 다음 아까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있을 수 있는 사건의 가지수는 항상 뭐다? 자, 전체 집합, 즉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으로서 이의 몇 제곱? n제곱. 그때 여기 들어가는 n은 뭐다? 표본 공간의 뭐의 개수? 원소의 개수. 자, 요게 이제 되겠죠. 그 다음에 뭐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비, 어, 네 번째를 보면은 일이나 이나 삼이나 사나 오나 육처럼 하나의 원소로 되어 있는 이러한 집합들 있지, 그지? 요, 요런 것들 우리가 이제 얘를 뭐라고 그래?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사건을 얘를 근원 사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이건 원자야. 근원 사건. 그 다음에 다섯 번째를 보면은 요거 일부터 육까지로 이루어져 있는 전체 집합은 당연히 무슨 사건이야? 이거는 전사건. 전사건이라고 하고, 칠의 눈이라는 것은 주사에 던졌을 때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그래서 얘를 우리가 이제 공사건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봤죠? 그 다음에 사건의 종류가 또 이렇게 네 가지가 있네요. 보면은 첫 번째는 합사건. 우리가 이제 이 사건 이야기할 때 우리 앞에서 우리 중학교 때, 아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집합 공부했었지. 집합. 집합하고 이제 똑같아. 어떤 두 사건 A, B 다 하면은 두 집합 A, B로도 보면 똑같아요. 그 합사건은 A하고 B의 합집합으로서 A가 일어나거나 또는 B가 일어나는 사건. 요거 A가 일어나거나 또는 B가 일어나는 사건을 합사건이라고 하고, 곱사건은 교집합으로서 A 교집합 B로 A, B가 어떻게 일어나? 동시, 요거 동시에 일어나는 그러한 사건. 아까 합사건은 또는이었고, 뭐야, 곱사건은 동시였고.
그 다음에 여사건은 집합 A의 여집합, A가 아닌 거지, 그지? A가 아닌 사건을 우리가 이제 여사건이라고 해줍니다. 그래서 A가 일어나지 않는 사건을 여사건. 그 다음에 배반 사건. 배반 사건 이것도 처음 들어보지? 자, 배반은 뭐냐면은 서로소라고 해서 서로소라고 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공통으로 겹치는 부분이 있다 없다? 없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집합이? 요 교집합이라고 하지? 자, 교집합이 뭐인, 공집합인 이러한 두 사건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이제 배반 사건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자, 합사건, 그 곱사건, 여사건, 그 다음에 배반 사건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본다면은 합사건은 보는 것처럼 A가 일어날 확률이 이렇게 사건 여기잖아, 그치? 그 다음에 B가 일어나는 게 여기잖아, 그치? 그 합이면은 당연히 다 합쳐가지고 요 전체가 합사건의 영역이 되는 거고, 오른쪽에 있는 곱사건은 A하고 B하고 겹친 부분, 요 부분 있지? 요게 이제 곱사건의 영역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사건의 영역은 A가 여기였잖아, 그지? 그러면은 A가 아닌 요 바깥쪽 영역, 요 바깥쪽 영역이 A의 뭐가 돼? 여사건의 영역이 되는 거 당연하죠. 그 다음 배반 사건은 A가 여기고 B가 여기인데 겹치는 게 있어 없어? 겹치는 게 없었지. 그래서 A, B는 교집합이 공집합, 즉 둘이 뭐야? 집합으로서 서로소 관계에 있을 때 요 두 사건은 뭐다? 배반 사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기까지 기본적인 거를 어렵지 않아요. 자, 오른쪽 예제를 잠깐만 볼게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했네. 그럼 써보자. 그럼 사건 A를 집합으로 표현하면은 한 개의 주사위에서 짝수 눈이 나오는 것은 이하고 사하고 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홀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했어. 그럼 사건 B는 홀수니까 일하고 삼하고 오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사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은 C라고 했네요. 그럼 C는 사의 약수 뭐 있어? 일하고 이하고 사. 이렇게 이제 각각 집합을, 아, 각각 이 사건을 선생님이 뭐로 이렇게 집합 기호로 이렇게 나타냈지, 그지? A, B, C 이렇게. 자, 그 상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 A, B, C 중에서 서로 배반 사건인 거. 배반이라고 한다는 뭐야? 배반이라고 한다는 것은 겹치는 게 없어야 되지. 확인해 보면은 A 교집합 B를 한번 해보, 확인해 보자. 그럼 A랑 B랑 보니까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없죠. 이게 이제 공집합이기 때문에 A와 B가 서로 배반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쵸? 음. 그다음에 근데 이제 나머지는 이제 A하고 또 볼까? A와 C. A와 C를 봤더니 겹치는 게 있어 없어? A하고 C를 보니까 똑같이 겹치는 게 뭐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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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아, 이, 사가 똑같이 있다. 그치? 그래가지고 이때는 겹치는 게 이하고 사가 존재하기 때문에 얘는 서로소가 아닌 거고, 그래서 배반 사건이라고 말할 수도 없겠죠? 그 다음에 B하고 C도 한번 확인해 보자.
자, B하고 C를 보니까 B, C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뭐야? 요 일이 공통으로 들어있다. 그지? 그래서 공통인 게 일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도 배반 사건이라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배반 사건인 것은 A하고 B만 배반 사건입니다. 자, 밑에 것도 쉬워. 보면은 이번에는 일부터 팔까지 자연수가 적혀있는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한 장을 뽑을 때 뽑았는데 그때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했대요. 그럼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온다. 그럼 육의 약수는 뭐가 돼? 그 집합 A는 육의 약수니까 일, 이, 삼, 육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사건 A와 배반 사건의 개수를 구해봐라 라고 했어. 그러면 배반 사건이라고 하는 거는 뭐야? 이 사건 A와 겹치는 게 없어야겠지. 그럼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우리가 A 여사건을 먼저 구해보는 거야. A 여사건. A 여사건은 일부터 팔까지 자연수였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팔. 여기에서 뭘 빼? A를 제외한 거. A가 누구누구였어? A가 일, 이, 삼, 육이었지. 그지? 그럼 이걸 제외한 나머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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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이제 A의 여사건으로서 우리는 사하고 오하고 칠하고 팔 이렇게 이제 A 여사건의 그러한 그 집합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럼 A와 이제 배반 사건이 되려면은 뭐가 돼? 그 걔네들은 A 여사건의 부분 집합들이 A하고 공통인 게 없는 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럼 요거에 뭘 찾아야 돼? 부분 집합. 부분 집합을 찾습니다. 그럼 부분 집합의 뭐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해보면은 이건 이의 몇 제곱? 원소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네 개지. 그래서 이의 네 제곱해서 얼마가 돼? 사, 사, 십육. 이렇게 이제 A와 배반 사건의 개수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은 어떤 배반 사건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하면은 그 사건의 여사건을 구한 다음에 그 여사건으로 이루어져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 즉 이의 네 제곱, 요것이 A하고 겹치는 게 없는 그런 사건들이 되게 되, 아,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까지만 간단하게 끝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보면은 이번엔 일부터 칠까지 적혀 있대요. 그 중에서 열심히 눈을 보니까 홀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했고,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했고, 사의 약수가 적힌 게 C다라고 했어요. 그럼 요것도 뭐 써봅시다. 우리가 숫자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있었대. 그 중에 A를 보자. 집합 A는 홀수가 적혀있다, 적혔다고 했죠. 그러면은 일하고 삼하고 오하고 칠이 될 테고, 집합 B를 보니까 집합 B에는 삼의 배수였네. 삼의 배수는 삼하고 육 두 가지 있고, 집합 C는 아까 뭐였어? 사의 약수라고 했죠. 그럼 사의 약수니까 얼마가 돼? 일하고 이하고 사 이렇게 이제 구해 놓을 수 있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서로 이제 배반인 거는 겹치는 게 없는 걸 보는 거잖아. 그러면 A하고 B를 보니까 A하고 B에 뭘 찾아봐야 돼? 교집합이 있는지를 봐야겠지. 그럼 A하고 B를 봤더니 A하고 B는 공통된 게 삼이 들어있죠. 그래서 얘는 공통된 게 삼이기 때문에 얘는 뭐가 돼? 요 놈은 뭐가 아니다? 배반 사건이 아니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B하고 C도 보자. 그럼 B하고 C의 교집합을 보니까 B, C는 공통된 게 있어 없어? 없네요. 그래서 얘는 B하고 C는 공통된 게 없는 교집합이 공집합이니까 요거는 배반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마지막 네 번째가 아니고 세 번째를 보면은 A하고 교집합 C를 봅시다. A하고 C를 보니까 A하고 C에는 공통으로 일이 들어있죠. 그래서 일이 들어있기 때문에 얘도 배반 사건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그냥 기본적인 확률을 하기 전에 사건의 종류, 요거 사건의 종류, 뭐 합사건, 곱사건, 여사건 이런 것들은 집합에서 다 이야기했었지. 요거하고 그다음에 뭐 시행, 뭐 표본 공간, 사건, 뭐 이거는 뭐 굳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자, 간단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